신예 트로트 가수 김다현이 첫 미국 콘서트를 개최하며 한국 가요계가 중요한 이정표를 세우고 있다. 이런 좋은 소식은 행사 후원을 결정한 윤석열 회장과 한국관광공사가 전한 소식이다. 이는 김다현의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국제무대에서 한국 전통음악이 성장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주목할 만한 행보이다. 이십 세 이하 트로트 가수 김다현은 끼와 열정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국 정부의 지원으로 그녀의 미국 공연은 그녀와 트로트 음악 전반에 큰 진전을 이루는 역사적인 행사가 될 것입니다. 이는 그녀에게 자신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전통문화와 음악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김다현의 활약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큰 관심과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미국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여는 것은 그녀의 영향력 확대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더 널리 알려지는 귀중한 기회이기도 하다. 특히 김다현과 같은 젊은 트로트 가수가 국제행사에서 정부로부터 큰 지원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한국 전통음악 홍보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줬다. 이번 콘서트는 김다현의 팬들에게 기대되는 행사일 뿐만 아니라 한국 가요계 전체에 큰 자부심을 주는 행사이다. 이는 그녀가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이 담긴 음악 장르인 트로트 음악을 해외 관객들에게 소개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이번 행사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 위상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 전통문화의 보존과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다. 김다현은 이러한 성공을 통해 나이가 음악 경력의 장벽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업계 전문가들로부터 많은 상과 인정을 받았으며 이는 그녀의 강점과 재능이 부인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커리어는 정부와 팬들의 지지와 격려 속에 한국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다. 이번 행사는 팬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과 한국 문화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된다. 이번 미국 공연은 한국 전통음악을 전 세계 관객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데 일조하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 중요한 순간을 지켜보며 김다현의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